샬롬, 토요일 주말 묵상으로 오늘 하루를 말씀으로 시작하시는 독일 가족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사무엘상 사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입니다. 사무엘이 태어나고 자라던 시기에 이스라엘의 제사장은 엘리와 두 아들인 홉니, 비느하스였습니다. 사무엘이 하나님을 경외하며 자라나는 동안 홉니와 비느하스는 하나님 앞에 죄를 짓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사무엘상 사 장에서 홉니와 비느하스는 하나님의 계획대로 죽임을 당하고 맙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과 그 반대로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지 함께 묵상하기를 소망합니다. 사사시대 때 이스라엘과 끊임없이 전쟁을 하는 나라는 블레셋이었습니다. 블레셋이라는 이름의 뜻은 외국인, 나그네라는 뜻입니다. 블레셋은 이스라엘의 서남쪽에 있는 지중해 해안 지역에 자리를 잡은 민족이었습니다. 아주 강력한 힘을 가지고 전쟁을 치르던 민족이었지요. 이백 년이 넘는 기간 동안 끊임없이 이스라엘과 전쟁을 치루었습니다. 사사시대의 최대의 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사기에 보면 많은 사사들이 블레셋과의 전쟁을 치르는 장면들이 나옵니다. 소 모는 막대기로 블레셋 사람을 죽인 삼갈, 그리고 블레셋에게 사십 년간 지배받던 시기에 활동한 삼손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사사시대에서 왕정시대로 넘어가는 그 사무엘이 활동을 준비하는 이 시기에도 블레셋과의 전쟁은 계속해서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쟁 강대국 블레셋에게 이길 수 있는 군사력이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에벤에셀과 아벡에서의 전투에서도 블레셋 군인들이 이스라엘 군인 사천 명을 죽였습니다. 이스라엘 군인들은 사천 명의 전우들을 잃고는 풀이 죽어서 자신들의 진으로 도망쳤습니다. 그리고 자신들끼리 머리를 맞대고 블레셋에게서 승리할 방법을 고안해 냅니다. 그것은 바로 언약궤를 전쟁터로 가지고 오는 것이었습니다. 삼 절에 보면 이스라엘 장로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어찌하여 우리에게 오늘 블레셋 사람들 앞에 패하게 하셨는고? 여호와의 언약궤를 실로에서 우리에게로 가져다가 우리 중에 있게 하여 그것으로 우리를 우리 원수들의 손에서 구원하게 하자 하니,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을 지키시는 하나님께서 왜 이 전쟁에서 우리를 지도록 만드셨을까? 라고 하는 질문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묻지 않고 스스로 자신들끼리 답을 내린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그 상징인 언약궤가 함께 있으면 우린 이길 것이다 라고 하는 생각이었습니다. 그래서 언약궤가 있는 실로에 사람을 보내서 언약궤를 들고 오게 합니다. 그리고 이 언약궤를 들고 온 명단에 엘리의 두 아들인 홉니와 비느하스가 있었습니다. 사무엘상 일 장에서 삼 장까지의 내용을 묵상하셨다면 엘리의 두 아들인 홉니와 비느하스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범죄해 왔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올릴 예배의 제물들을 빼돌리고 맘대로 취하고 예배하러 온 여자들과 함께 음란한 관계를 맺고 있었습니다. 특별하게 거룩하게 구별된 제사장으로서 해서는 안 될 일들을 일삼고 있었던 것입니다. 심지어 하나님의 경고와 아버지의 경고도 듣지 않고 말입니다. 하나님 앞에 범죄하면서도 목이 뻣뻣한 제사장들과 하나님께 묻지 않고 자신들끼리 정답을 내세우는 장로들이 지도하는 사사시대 말기의 이스라엘은 아주 참혹합니다. 하나님이 어떠한 마음으로 이들을 바라보고 계셨을까요? 그것도 알지 못한 채로 그들은 언약궤가 전쟁터로 들어오자 모두 기뻐서 땅이 흔들릴 정도로 크게 소리를 질렀습니다. 이 승리를 확신한 소리는 적군 블레셋의 진영까지도 들렸습니다. 블레셋 진영에서는 도대체 히브리 사람들의 진에서 나는 이 소리가 무슨 소리인가 하며 겁을 먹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히브리인들이 믿고 있는, 히브리인들을 수호하고 있는 그 신이 이집트에 열재앙을 내린 그 신이고 히브리인들의 그 진영에 그 신이 왔다는 소식을 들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익히 알고 있고 기대하는 전쟁의 역사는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 기대대로 강력한 블레셋을 물리치시고 이스라엘에게 승리를 안겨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블레셋 군사들은 더욱 힘을 내어 용감하게 전쟁에 임하였고 결국 이스라엘 군인들을 삼만 명이나 죽였습니다. 이 과정에서 엘리의 두 아들인 홉니와 비느하스도 죽었습니다. 게다가 여호와의 언약궤를 블레셋 군들이 탈취했습니다.
전쟁의 승리는 블레셋에게 완전히 돌아갔습니다. 이스라엘은 패배를 맛보은 것입니다. 궤도 빼앗겼고 제사장들도 죽었고 군사 삼만 명이 죽었습니다. 도대체 하나님은 왜 이스라엘의 손을 들어주지 않으셨을까요? 그것에 대해서 성경에 너무나 명확하게 그 사실이 드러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이용하였기 때문입니다. 제사장과 장로들 모두가 하나님을 진심으로 사랑하지 않았습니다. 어려움 앞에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고 자신들끼리 정답을 내리고 그것이 하나님의 뜻일 것이라고 오판한 것입니다. 그들은 디모데후서 삼 장에 기록된 말씀처럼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하나님이 싫어하십니다. 언약궤와 함께 하는 것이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이라고 믿는 것은 미신적인 신앙에 불과합니다. 마치 우리가 주일에 예배를 드렸다고 해서 그 사실만으로 오늘 나의 모든 죄가 용납되었다는 면죄부를 얻었다고 생각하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언약궤가 함께 있다고 해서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언약궤 너머에 계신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과 동행함을 누려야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독일 가족 여러분, 하나님은 외모를 보시지 않으시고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행위, 헌금을 드리는 행위, 선한 일을 하는 행위를 보시고 우리를 판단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마음, 헌금을 드리는 마음, 선한 일을 행하는 마음을 보시고 우리를 판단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성실하게 신앙생활하는 태도에 하나 더 해야 할 것은 성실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있는지 점검하는 것입니다. 마음이 없는 예배, 억지로 드리는 헌금, 기쁨이 없는 선한 일을 하며 하나님과 동행하고 있다는 그 착각을 하는 어리석음에서 우리는 벗어나야 할 것입니다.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께서 지금도 저와 여러분의 마음을 관찰하고 계십니다. 오늘 이 사무엘상 본문을 묵상하시면서 우리의 모든 행위에 선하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사랑하는 진심을 더하시기를 소망합니다.